마르크스가 쓴 한 시에서 발췌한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루시퍼가 영감을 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부 이승만의 독립정신에서 발췌한 내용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스스로 왕좌를 세우리라. 그 정상은 차갑고 거대하리라. 초인적인 공포가 그 성체가 되고 어두운 고통이 그 원수가 되리라. 나와 심연 사이를 가로막는 세상아, 나의 영원한 저주로 너를 박살내리라. 다음은 이승만의 독립정신에서 발췌한 내용입니다. 정치는 항상 교회 본위로서 딸려나는 고로 교회에서 감화한 사람이 많이 생길수록 정치의 근본이 스스로 바로잡히나니 이러므로 교화로서 나라를 변혁하는 것이 제일 순편하고 순리된 바로다. 이것을 생각치 않고 다만 정치만 고치고자 하면 정치를 바로잡을 만한 사람도 없으려니와 설령 우연히 바로잡는다 할지라도 썩은 백성 위에 맑은 정부가 어찌 일을 할 수 있으리요. 반드시 백성을 감화시켜 새 사람이 되게 한 후에야 정부가 스스로 맑아질지니 이 어찌 교회가 정부의 근원이 아니리요.